이 몬스터는 네 필드 위에 몬스터 두 마리를 제물로 삼아서 너의 부하가 된다. 용암 마신 라바골렘! 차례를 넘기겠다.
이게 내 진짜 실력이라고. 내 차례야. 드로우!
용암 마신 라바골렘의 효과 발동!
이 정도쯤이야. 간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배틀! 용암 마신 라바 골렘 공격! 조이 파이어!
<laughs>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발동!
차례를 마치겠어.
내가 불리한 상황이야. 내 차례다. 드로우. 마법 발동! 죽은 자의 소생! <laughs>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배틀이다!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. 몬스터로 공격!
으아! 난 절대 질 수 없어!
재가 되어 어둠 속으로 흩어져라! 용암 마신 라바골렘 공격! 골렘 볼케이노!
마리크, 넌 절대 용서 못해!
조이, 너도 어둠행 결정이다.